여름 필수 선풍기 3. 홈플래닛부터 메탈까지 모든 선풍기 총집합. 바람의 마법사처럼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홈플래닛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 NDL2211을 소개합니다. 일상에서 바쁘게 지내다 보면 선풍기 타이머 설정 없이 잠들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 제품은 타이머 기능 덕분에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켜지고 꺼져 더 이상 걱정 없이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는 조립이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. 또한 소음이 적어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. 게다가 가벼운 무게 덕분에 거실과 방을 오가기에도 편리하다고 합니다. 올여름 홈플래닛 선풍기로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누려보세요. 여름철 더위, 이제는 스탠드형 선풍기 NKF-PB0514 타이머 자동회전으로 해결해보세요. 더운 날씨에 선풍기 앞에서 방향을 조정하고 시간을 맞추느라 번거로우셨나요? 이 제품은 자동회전 기능과 편리한 타이머 설정으로 손쉽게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덕분에 긴 여름날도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사용자분들께서도 조작이 간단하면서도 바람세기가 강력하다고 만족하시더군요. 특히 필수적인 타이머 기능과 가벼운 무게로 인해 집안 어디든 쉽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 시원하고 즐거운 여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넓은 공간에서 시원한 바람이 필요하신가요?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에어보나 대형 메탈 선풍기 AB9012MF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선풍기는 30cm의 큰 날개로 넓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내어 더위에 지친 여러분에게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부모님의 고깃집에서도 시원함을 느꼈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무엇보다도 편리하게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합니다. 이제는 여러분도 이 선풍기로 상쾌한 여름을 보내세요. 에어보나와 함께라면 더위는 걱정 없답니다.